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의 주제는 40년 벗의 아름다운 마무리라고 하는 글입니다. 40여 년을 넘게 함께한 벗이 쓰러졌다는 소식은 제겐 청천벽력이었습니다. 친구와 전화를 주고받던 시간이 불과 2시간 전이었는데 정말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급히 함께 지내던 벗들에게 연락해 문경에 있는 장례식장을 향해 갔습니다. 문상을 하고 집에 돌아와 그와 늘 함께 했던 카페 갈대상자 선교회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는 그날 2019년 7월 29일 아침에도 이런 묵상의 글을 올렸는데 아마도 오후에 있을 일을 예상이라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고인이 된 벗의 큐티를 그대로 옮겨봅니다. 낮아짐의 은혜 11 열등감 빌립보서 2장 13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는 말씀을 묵상했는데, 첫 번째, 비슷한 것 낮아짐과 비슷하지만 다른 것이 있습니다. 열등감이나 비굴함과 같은 것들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자신감이 없고 매사에 부정적이고 자기는 무능하다는 자괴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는 겸손과는 뿌리가 다릅니다. 두 번째, 사람을 인식. 이 둘은 의식의 대상에서 완전히 다릅니다. 열등감이나 비굴함은 근원적으로 사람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비교함에서 오는 것입니다. 건강한 자아상에서 나오는 자존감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강하거나 높은 사람에게는 비굴하거나 아부성 태도로 나아가다가도 자기보다 못한 약한 자에게는 한없이 잔인하거나 강압적으로 언행을 일삼고 특히 가까운 가족들에게 폭력적이 됩니다. 소위 갑질의 행위인 것이죠. 세 번째, 낮아짐의 근원은 하나님을 의식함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이 만물의 근원이시고 모든 선하심과 생명의 누림도 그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내게는 선함도 거룩함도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기대하고 항상 주의 시선을 의식함으로 마음을 강팍하게 가질 수 없게 됩니다. 물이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 주님의 은혜와 임재도 낮아진 마음을 찾아가 고입니다. 벗의 아내가 인공심장 이식으로 병원에서 만났을 때 십수년의 목회도 의미 있었지만 이제는 주님의 끝 옷자락을 만지며 살고 싶다는 말이 벗의 아름다운 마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벗이여 주님 품 안에 편히 안기소서. 3여 년이 지난 오늘날 그 벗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마음에 그 벗이 있음을 시인하고 그 벗처럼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